우리 이십팔 장 일 절로 육 절 말씀까지 우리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일 절로 육 절 말씀, 복받는 삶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떠한 사람이 복을 받는지 일 절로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복받는 삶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어, 여러분, 복을 받는다라고 하는 것은 누구나 원하는 것인데, 어, 예를 들면 아주 육신적으로 건강한 사람이 있고요. 어, 정말 뭐 너무 건강해가지고 뭐 병도 없고 할 정도로 그렇게 건강하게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몸이 약한데 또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지식이 풍성하고 말이 지혜롭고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 두 가지 다 갖추면 좋긴 하겠습니다만, 예를 들면 몸은 약한데 아주 지혜롭게 사는 사람이 있고, 어, 그런 사람의 말을 듣고 싶어하고 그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게 부족해도 아주 건강하게 뭘 먹어도 건강하게 사는 평생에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참 건강의 복을 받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겠고, 어떤 분은 참 지식과 지혜의 복을 받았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데 나가도 복을 받고 들어와도 복을 받습니다. 얼마나 참 귀한 말씀입니까? 근데 이 복을 받는 조건이 뭐냐 하면 오늘 일 절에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 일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무엇을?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 모든 명령을 어떻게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네게 임하며 네게 이르리니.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사람에게 복을 준다는 겁니다. 어, 여러분, 어, 성경은 이제 문자적인 성경이고요. 그러니까 문자적인 성경을 지키면 어떻게 되느냐? 복을 받습니다. 어떤 복을 받냐? 육신의 복을 받아요. 문자적인 성경을 지키면 육신적인 복을 받아요. 그러나 영적인 복은 못 받습니다. 영적인 복은 완전 다릅니다. 그러나 육신적인 복은 받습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게 되면 여러분, 지금 유대인들을 보세요. 미국을 좌지우지하잖아요. 그 작은 나라가 세계를 좌지우지합니다. 이스라엘이. 앞으로도 마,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는 더 합니다. 그 숨어있던 이스라엘의 그 능력이 나타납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이 뭘 한다면 미국이 어찌 못하잖아요. 그게 무섭거든요. 왜 그러느냐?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민족이에요. 그래서 이제 목사님들이 유대인들을 추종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그건 어리석은 거예요. 그거는 영적인 이야기가 아니에요. 육신적인 이야기입니다. 이스라엘이 구원을 못 받아요. 이스라엘이 예수를 믿지, 여러분 예수를 믿지 않으면 구원을 못 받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아주 정해져 있는 법이에요. 예수 외에 구원의 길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막연하게 생각하기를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 생각하기, 그거는 육신적인 이야기예요. 육적인 아브라함의 자손입니다. 그건 분명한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말씀, 육신적인 복을요 받게 돼 있어요. 그리고 이 말씀을 여러분들이 실천을 해도 복을 받아요. 왜 받느냐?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약속? 육신적인 약속이에요. 그러니까 약속이요, 육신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있고 영적으로 이루어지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냐 하면, 우리가 여기 표시해 놓고 어, 히브리서 육 장 말씀 한번 가볼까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육 장. <clears throat> 히브리서는 특별히 유대인들의 그런 히브리서거든요. 히브리, 히브리어거든요. 그 히브리서가 이게 상당히 제사에 대한 이야기, 신약, 신약 성경입니다만은 구약의 성막이라든지 제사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그 의미가 있다 이 말입니다. 여기서 이렇게 말합니다. 히브리 육 장, 히브리서 육 장 십삼 절 말씀 한번 볼까요? 십삼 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십삼 절 다 같이 시작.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뭐할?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예, 하나님은 누구를 가리켜 맹세했다는 겁니까? 자기를 가리켜 맹세. 왜? 맹세는 원래 누구, 누구를 두고 하는 거예요? 자기보다 높은 자를 두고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제가 맹세를 하는데 누구하고 어, 아니, 목사님 그걸 어떻게 내가 믿을 수 있겠습니까? 아유 선생님, 내가 우리 아들 이름으로 맹세합니다. 그렇게 맹세는 안 한다 이 말이에요. 우리 아들 이름으로 아버지가 어떻게 맹세를 해요? 차라리 아니면 제 아, 우리 제 아버지의 이름으로 맹세할게요. 이런 거는 돼요. 왜? 아버지가 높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맹세라고 하는 것은 높은 일을 가리켜 맹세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맹세할 때 하늘을 두고 맹세한다, 뭐 하나님의 이름으로 맹세한다, 뭐 주님의 이름으로 맹, 이렇게 하잖아요. 자기보다 높은 일을 두고 맹세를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지금 누구를 두고 맹세한다고요? 예, 자기를. 한번 십삼 절 시작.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실 때에 가리켜 맹세할 자가 자기보다 더 큰 이가 없으므로 자기를 가리켜 맹, 하나님 아버지는 하나님보다 더 높은 이가 있다는 거 없다는 거예요? 없습니다. 하나님보다 높은 이는 없어요. 하, 하나님 아버지 외에 뭐가 있다고 하는 분은 거짓입니다. 하나, 하나님 외에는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외에는 없어요. 더 높은 이는. 하나님 할아버지 없다 이 말입니다. 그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기를 가리, 이게 어떤 사건이냐 하면 창세기 이십이 장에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쳐요. 번제로 바치라 그러니까 그때에 하나님 아버지께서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내 말대로 순종했으니 복을 주겠다는 겁니다. 뭐 했으니? 예, 여호와의 말씀대로 순종했으니 복을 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 민족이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 모래같이 많게 할 것이다. 그 막, 막 약속을 하셨거든요. 예, 그런 약속입니다. 그러면서 십사 절 말씀은 시작. 이르시되 네가 반드시 내가 반드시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하게 하고 번성하게 하리라 하셨더니. 그렇죠. 그 약속입니다. 그러면 십육 절 말씀, 십육 절 시작. 사람들은 자기보다 더 큰 자를 가리켜 맹세하나니 맹세는 그들이 다투는 모든 일의 최후 확정이니라. 그러니까 맹세가 최후 확정인 거예요. 왜? 그게 딱 증명되어지기 때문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맹세하신 게 뭐냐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아브라함에게 맹세하신 게 뭡니까? 당신의 이름으로 복을 주겠다 약속하셨죠. 그게 하나님의 뭐예요? 말씀이에요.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맹세하신 게 뭐냐? 당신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이 뭐냐면 성경이라 이 말입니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성경은 하나님의 맹세예요. 왜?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당신이 한 말을 어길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무슨 말이냐 하면 이 성경을 육신, 문자적으로 지키면 육신적으로 복을 받게 돼 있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무슨 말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육신적으로 복을 받으려면 문자적인 성경을 지키면 돼요. 그런데 영적인 복은 하나도 못 받습니다. 영적인 복은 하나도 못 받아요. 이거는 법입니다. 왜냐? 영적인 복은 깨달음으로 오는 거예요.
영적인 복은 깨달음으로 옵니다. 아무리 성경을 철저하게 지켜도요, 성경에서 구약 성경을 열심히 지켜도 그 구약이 예수인 줄 모르고 예수를 믿지 않으면 아무리 구약 제사를 지금도 철저하게 각을 뜨고 산에 올라가서 번제를 드리고 진짜 아니 요즘에 왜 이렇게 제사를 안 드려, 예배를 안 해, 나는 이렇게 할 거야 하고 실제로 짐승을 잡아서 자기 집에서 숨어서 그렇게 예배를 드리고 하면서 자기는 구약의 성경을 그대로 실천합니다 하면서 숨어서 그렇게 사는 것이 자기는 굉장히 경건하다 할지라도 그것이 예수인 줄 모르고 신앙을 평생 한다. 그 사람은 구원 못 받아요. 그게 성경입니다. 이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육신적인 복은 받아요. 말씀대로 했다 이 말이에요. 육신적인 복은 받아요. 하나님 아버지가 주시는 약속이니까. 그것도 약속이거든요. 그러니 육신적인 복을 받다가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그것이 자기의 복의 증명이 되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빠져나오지를 못합니다. 그게 또한 화예요. 그게 그게 육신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자녀를 키우는데 이웃집 사람이 있으면 저는 이제 깨닫는 말씀의 집안입니다. 근데 이웃집은 율법의 집안이에요. 율법대로 살고 하다 보니까 하나님 복을 줬어요. 나도 영적으로 사는데 복을 받았어요. 그런데 비교해 보니까 이 사람이 더 복을 받았어요. 뭐 하는 거 잘 돼. 나는 그, 그 사람보다 좀 잘 안 돼요. 근데 보니까 잘 먹고 잘 살아. 잘 먹고 잘 사는 그 집안은요, 그 자녀들은 아버지한테 물어볼 이유가 없습니다. 왜? 그냥 그대로 하니까 복을 받으니까. 근데 우리 집에 애들은 물어봐요. 아버지, 아니 깨닫고 사는 우리가 왜 이렇게 더 안 돼요? 자꾸 물어봅니다. 근데 뭐 자꾸 설명을 해줘야 돼. 왜? 왜 설명해줘야 됩니까? 육신적으로 그냥 딱 보여지는 그 차이가 나기 때문에. 사람은 뭐냐 하면 육신적인 걸 가지고 평가를 하는 거예요. 애나 어른이 할 거 왜? 육신이기 때문에. 깨닫는 눈이 열리지 않으면 그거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한테 자꾸 뭘 설명을 해줘야 돼요. 그래, 그렇지만 영혼은 그런 거야. 영혼은 그 영, 자꾸 아버지 영혼이, 아니 영혼은 영혼인데 지금 당장 내가 쟤보다 더 잘 먹고 살고 싶고 더 좋은 옷 입고 싶은데 그걸 원하는 거죠. 근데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예, 깨닫지 않으면 모르는 거예요. 깨닫지 않으면. 그래서 육신적으로 잘 되는 사람들은요, 복을 받고 안 받고 설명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 그 자체가 복인 줄 알기 때문에, 그 복의 완성인 줄 알기 때문에. 그러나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는요, 뭔가 자꾸 설명을 해야 되고, 여러분 개인적으로 자녀가 아무래도 스스로에게 아, 내가 복을 뭔 복을 받았지 하고 자기 스스로도 의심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고난이 유익이고 이러한 것들이 믿음을 키우는 거예요. 진짜 믿음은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정리를 하자면 그렇습니다. 문자적인 성경을 지키는 사람들 육적 복을 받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복은 못 받습니다.
반대로 깨닫는 성경을 지키는 사람들은 영적 복과 육적 복을 같이 받습니다. 같이 받아요. 같이 받는데 어, 굳이 설명을 하자면 하나님께서 이런 테스트를 하시는 거예요. 문자적인 성경을 지키는 사람들은 육적 복을 더 받게 만들어 놨어요. 영적으로 깨닫는 사람들이 살아갈 때 영적 복을 받아요. 분명히 받죠. 영적 복은 분명히 받는 거예요. 예? 그건 분명히 받는데 육적 복도 받아요. 그런데 육적 복이 영적 복에 못 미쳐요. 그러니까 율법적인 신앙을 하는 사람들이 볼 때는 자기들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쪽을 못 오게 돼 있어요. 무슨 말 이해가 되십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이. 그러니까 저는 제가 기도하는 게 그겁니다. 하나님, 아니 영적 복도 받고 육적 복도 다 받고 하면 너무 좋겠는데, 근데 그게 뭐냐 하면 믿음을 저울질하는 걸 하나님께서 테스트하는 겁니다. 테스트. 광야에서 여러분 왜 만나만 줬겠어요? 다른 거 다 주면 좋잖아요. 다 주면 좋죠. 애굽에서 먹었던 거 다 주면 좋잖아요. 만나만 줬습니다. 만나만 줘서 여러분 애굽에서 굶어 죽었다는 뉴스 들어봤습니까? 못 들어봤죠? 애굽에서 굶어 죽었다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아, 저, 그 광야에서 광야 사십 년 동안 굶어 죽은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한 명도. 놀랍지 않습니까? 예. 여러분 그걸 아시죠? 왜 그랬느냐? 육적으로는 만나만 먹고 사는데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아. 안 부족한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만족입니다. 하나님께서 다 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뭐냐 하면 자꾸 애굽을 생각하는 거예요. 애굽에 먹었던 그게 복이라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애굽에서 고기 가마솥 곁에서 마늘도 먹고 수박도 먹었다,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모르는 분이 아닙니다. 그런데 딱 만나를 주는 거예요. 부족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욕심이 있는 거예요. 그게 복인 줄 아는 거예요. 그게 육적인 겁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깨닫는 성경과 믿음이요, 부족함이 없습니다. 영적으로 복을 받는 것은 깨닫는 성경입니다. 이해가 되시면 아멘. 그래서 여러분, 문자적인 성경을 지키는 사람들도 어떤 사람들이냐? 그 사람들도 헌신적이에요. 헌신적입니다. 그래서 문자적인 성경을 지키는 교회가 더 잘 돼요. 왜? 문자적인 성경을 지키는 성도 율법이기 때문에요, 십일조도 잘해요. 목사님들도 십일조 설교를 당당하게 합니다. 왜? 그대로 문자적으로. 아니야, 말할 것도 없잖아요. 그대로 하면. 그러니까 십일조 생활을 잘해요. 근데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십일조 생활 잘 안 해요. 아, 진짜. 그건 교회가 어렵잖아요. 그럼 교회가 문을 닫아. <laughs> 예를 들어서. 그럼 교회가 안 되잖아요. 그럼 목사가 일을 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여러분, 우리가 재정이 안 되면 제가 일을 해야 되겠죠? 아, 당연하죠. 교회를 끌어가야 되니까 어떻게 했든 간에.
헌금생활 잘 안 합니다. 안 합니다. 그래서 교회가 어려워져요. 그러니까 겉으로 볼 때는 벌써 집안이 잘 되는 것은 돈이 많으면 잘 돼요. 재정이 넉넉하면 잘 돼요. 건물도 막 올립니다. 그리고 막 공동묘지도 삽니다. 교회가. 기도원도 짓습니다. 그러면 그 교회가 막 버스도 삽니다. 막 뭐 되는 것처럼 보여져요. 그게 복이라고 생각되거든요. 근데 깨닫는 성경을 하면서 하면 깨닫는 성경도 뭐냐면 깨닫는 성경도 헌, 깨달아지면 헌신하게 돼 있어요. 깨달아진 사람은요, 헌금하라 하지 말라 말하지 않아도 합니다. 근데 그게요, 율법적인 신앙하고 비교할 때에 어려워요. 근데 왜 제가 어려운 그 길을 가느냐? 그게 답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헌금을 안 해도 이게 정답인 거예요. 그걸 제가 물러설 수 없는 거예요. 인간, 인간, 여러분 제가 무슨 말 하는지 아시겠습니까? 율법적인 신앙을 가르치는 것이 목사로서는 너무 좋아요. 왜? 그게 너무 편해. 그리고 성도들을 휘어잡아. 목사한테 꼼짝 못합니다. 목, 목사한테 꼼짝 못해요. 율법이기 때문에 어디 목사한테 감히. 그런데 깨닫는 성경은요, 목사가 우습게 보일 수가 있어요. 이게요, 왜? 깨달아지지 않으니까. 근데 깨달아진 사람은 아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도 그것이 정금이기 때문에 포기 못하는 겁니다. 포기 못하는. 여러분들 깨닫는 성경에서 물러서지 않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깨닫는 성경의 사람들도 헌신해요. 사실은 깨달아진 사람은 헌신하게 돼 있어요. 문자적인 성경도 헌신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 헌신 속에서 뭐가 나오느냐 하면 육적인 복이 나와요. 문자적인 성경도 헌신하면 육적인 복이 나오고, 깨닫는 사람도 주를 위해 살기 때문에 헌신해. 그럼 육적인 복이, 복을 받습니다. 그런데 문자적인 성경 가지고서는 절대로 영적 복은 따르지 않습니다. 그러나 깨닫는 성경의 헌신 속에서는 영적 복이 더 크게 따릅니다. 할렐루야. 이게 은혜라는 거예요. 제가 그걸 알았습니다. 십수년 전에. 그래서 저는 그 길을 따르는 것이에요. 예, 제 신앙은요. 예, 그게 정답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요한 삼서 일 장 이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이렇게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뭐가 잘됨같이? 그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위하여 간구하노라. 자, 먼저 뭐가 잘된다고요? 영혼이 잘되는 게 중요하다 말입니다. 그게 깨닫는 삶이라는 거예요. 깨닫지 못하는 성경은요, 영혼이 잘되지 않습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왜? 영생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깨닫는 성경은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 이건 따라오는 거예요. 원한다. 영혼이 중요한 거예요. 이해가 되시면 아멘. 그게 바른 성경입니다. 그래야 되는 거예요.
내가 전세집에 살다가 월, 월세에 살다가 전세집을 사는데 그래도 하, 뭐 전세값 올려달라 그러고 하니까 아유 그냥 집을 하나 사야겠다. 그리고는 이제 예를 들어 열심히 일을 해서 한 오억을 벌었어. 그 오억을 뭐 서울 가서는 오억까지는 집도 못 삽니다만 어쨌든 오억 하면 이 정도에서는 하나 사잖아요. 그래서 오억을 모아가 집을 이제 살려고 해서 딱 계약을 했어. 야, 드디어 내가 이제 집을, 내 집을 얻었다 하면서 그냥 딱 샀어. 샀는데 뭐가 이상해. 검사해보니까 죽을 병이 드는 거야. 열심히 먹지 않고 모았는데 이제 죽게 생겼어. 두 달 만에 이제 죽어버렸네. 소용이 있습니까? 예를 들면 없잖아요. 내가 그 집을 살려고 열심히 했는데 집은 샀는데 내가 죽어버렸어. 소 잃고 외양간 고친 격이 된 거예요. 그러면 그 집이 중요해요? 자기 생명이 중요해요? 생명이 중요하잖아요. 하잖아요. 전셋집에 살더라도 잘 먹고 그냥 살았으면 건강했을 텐데 안 먹고 하다가 병 들어버렸네. 그러면 예를 들면 그렇다 이 말이에요. 집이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더 중요한, 집도 중요했지만 내가 더 중요한 거예요. 집과 나를 비교할 수 없다 이 말이에요. 왜? 내가 없는 그 집이 무슨 소용이냐 이 말이에요. 예를 들어 내가 살려고 했는데 그렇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일생이라고 하는 구십 년, 칠십 년, 백 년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영생인 거예요. 영생. 육신적으로는 잘 돼서 근데 영적으로 천국을 못 누리면 뭔 소용이냐 이 말인 거예요. 이거는 내가 전셋집에 살다가 월세집에 살다가 집을 사서 근데 죽어버렸네. 이것보다도 더 엄청난 사건인 거예요. 내가 이 세상을 잘 먹고 잘 살았는데 나중에 영생을 못 누린다. 이거는 어마어마한 손실인 거예요. 무슨 말 이해가 되시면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영적인 일이 그만큼. 그런데 왜 사람이 모르느냐? 사람들은 살아가는 칠십 년, 팔십 년, 구십 년, 백 년이 이게 단 줄 안다니까요. 아무리 강조를 해도 이 이상을 벗어나지를 못해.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영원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걸요, 지혜로운 자들은 눈을 열어주는 거예요. 우리 하나만 찾고 마치겠습니다. 우리 전도서 한번, 전도서 전도서 삼 장 한번 가보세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전도서 삼 장입니다. 전도서 삼 장 십일 절입니다. 구약성경 전도서 삼 장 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시작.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그 다음 시작. 또 사람들에게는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할렐루야, 사람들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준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 그러나 시작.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뭔가를 사모하는데 여러분 깨달아지는 자가 따로 있다 이 말입니다.
그게 뭐 영혼을 바라보는 마음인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쉬운 건 아니에요. 그러나 보여지면요 알게 됩니다. 그게 깨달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말이 필요 없습니다. 자식이 아무리 아빠 우리 집은 왜 그래 설명을 해줄 수는 있어요. 그러나 걔는 못 알아들어도 아빠는 말이 필요 없는 거예요. 말하지 않아도 그래 지내보면 알아. 음, 지내보면 알아. 그러는 거죠. 왜? 그 아버지는 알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들이 믿음의 삶을 산다라고 오늘도 하루 살아갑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 때에 저도 여러 가지 마음들이 있죠. 왜 모르겠습니까? 제가 목회를 지금 하루 이틀 합니까? 삼십 년 이상을 목회를 하고 있어요. 지금 목회를 제가 삼십육 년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스무 살 때부터 목회를 했으니까. 저는요. 저는 스무 살 때부터 전도사였어요. 삼십오 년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목회에 대해서 왜 모르겠습니까? 교단 가입하러 간다 해서 갔는데 그 노회장님이 하는 말이 목사 안수 언제 받았냐요? 나보다 나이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이천삼 년도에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아유, 저보다 선배님이시네요. 제가 목사 안수를 스물, 서른두 살, 네 살 땐가 받았어요. 세 살 땐가 네 살 땐가. 일찍 받았어요. 목회를 하루 이틀 했겠습니까? 성도들을 목회를 할 때 교회가 되는 방법들을 제가 모르겠습니까? 알지요. 그런데도 여러분 그렇게는 할 수 없어요. 굶으면 굶었지. 왜? 그게 답이 아니기 때문에 성도들을 그렇게 몰고 갈 수는 없잖아요. 복음으로 가야 되는 거죠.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헌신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헌신하셔야 돼요. 물질적으로도 또 육신적으로도 마음적으로도 하나가 되어야 됩니다. 저는 어, 뭐 교회에 대해서 이런 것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그것이 복음의 교회가 더 나아지는 믿음을 앞선 사람들의 당연한 의무이고 함께해야 될 일입니다. 왜? 믿음이 약한 성도들은요, 그 보이는 자체가 복인 줄 알기 때문에 영적으로 깨닫는 교회가 일어서고 앞으로 더 나간다는 사실을 우리는 보여줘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말씀은 더 강해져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할 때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에게 복을 주세요. 나에게 건강도 주세요. 주의 복음을 위해서 달려가게 해주세요. 여러분 자녀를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하셔요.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복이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소리내어 같이 한번 말씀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